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정수기가 W 정수기 중에 가장 최신에 나온 W 냉온 정수기 브레인 그리고 W 정수기 브레인입니다. 이번 W 냉온 정수기 브레인은 최근에 씨이에스 이공이공에서 혁신상을 수상했을 정도로 굉장히 혁신적인 제품인데요. 디자인에서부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컬러감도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저희 W 정수기 구경 오셔서 컬러는 선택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다이얼을 돌려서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물과 시원한 물, 정수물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올렸다 내렸다 하시게 되면은 출수량까지도 조절 가능. 거기에다가 아예 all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내부 관부터 시작해서 코크 부분까지. 코크는 이렇게 움직이시게 되면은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감성이면서 내가 원하는 그릇과 용기를 사용해서 높이 조절까지도 가능한 똑똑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W 정수기 브레인의 경우에는 저희 레드닷 어워드에서 디자인상을 수상했을 정도로 슬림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우리 집 부엌을 환하게 바꿔드릴 수가 있는데요. W 정수기의 다양한 라인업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전시장과 바디프랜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쁨을 똑똑한 정수기 W 정수기와 함께하세요.